오우. 와우 <laughs> 말통으로 주고 있습니다 말통으로 지금 예 엄청나게 지금 많이 말통으로 지금 합성 합적, 거의 합성되는 분위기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상당히 그 오늘 저희가 토말 주말이라 업된 분위기 있는 것 같고. 온 가족들이 지금 많이 와서 지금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아기들도 와 있고 엄청 시끄러운데 사람들이 지금 엄청 많이, 에 와서 지금. 자. 댁자이, 댁자이! 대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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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짜이라는 이제 미남이라서 대짜이 대짜이 아 사랑해요 오 대짜이 오하하하 아, 사랑해요 대짜이 <laughs> <laughs> 사랑해요, 사랑해요 아 대짜이 대짜이 러오 대짜이 이 네네네 아 저한테도 지금 한잔 주는데 아 자 지금 봐 뭐야? 에브리바디, 못 하이바 에브리바디 이제 검별을 오버 돼요 오버 돼요 오버 돼요 오버 돼요 오버 돼요 에브리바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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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브리바 에브리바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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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브리 Stand by, Stand by Q。 아, 저 저도 같이 하겠어. 건배! 에, 건배, 건배. 오케이. 저도 한잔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합석해서 합격에서...